<laughs> 봐봐. A의 백구십구 번. 최고차 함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자, 지일이 영이야. 지엑스 삼 차 함수인데 일 넣었을 때 영이야. 그럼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건 지엑스는 삼 차식인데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단 하나는 인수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야. 그치? 최소한 하나는. 그리고 나서 나 조건에서 이런 걸 줬어. 그 다음에 n이 일, 이, 삼, 사니까 요거는 일단 하나씩 넣어봐야 돼요. 자, n이 일이라고 쳐봐. n이 일이면 limit x를 일로 보냈을 때 gx를 fx로 걔가 얼마야? 일 넣으면 영 나오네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. <clears throat> 지일이 영이죠. 에프일도 얼마여야 해? 영이어야 해. 그럼 기본으로 알 수 있는 건 아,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단 인수로 갖고 있을 거거든. 근데 잘 봐. 얘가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영의 개수가 어떻게 차이가 난다는 얘기야? 누가 더 영의 개수가 많다는 얘기니? 분모야, 분자야? 분자가 더 많아야지. 얘가 영 두 개, 얘가 영 한 개라고 쳐봐. 약분해도 여기는 그대로 여전히 영이 살아있을 거라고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아, G에 있는 거보다 F의 영의 개수가 많아. 근데 G가 선택지가 얘가 일 승일 수도 있고요. 또는 얘가 이 승일 수도 있거든. 삼 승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얘가 만약에 지엑스가 삼 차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을 인수로 가지면 에프엑스는 그거보다 많아야 되니까 사 차가 돼요. 그치? 그래야지만 영이 나올 거거든. 이거 이해되고 있는 거지. 근데 문제에서 둘 다 삼 차라고 했으니까 얘가 삼 차일 수는 없어. 그럼 얘가 사 차가 돼버리니까. 그럼 얘가 이 차라면? 그럼 얘는 몇 차가 돼? 삼 차가 돼요. 문제 있나? 없어요. 쟤가 일 차라면 얘는 이 차가 되겠지. 뭐 삼 차가 될 수도 있고. 어찌됐건 여기에서 알아낸 건 아, F가 G보다 영의 개수가 더 많은 상황이겠네 라는 건 찾을 수가 있는 거고. 그치? 자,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도 한번 넣어보면 limit x를 이로 보내는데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역시 또 영이네. 자, 그럼 얘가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역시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에프엑스에 더 많아야 되거든. 자, 그러면 봐봐. 현재까지는 지엑스가 얘 아니면 얘야. 둘 중에 하나일 거야. 그리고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를 가지고 있기는 할 텐데 이거라면 얘는 두 개를 갖고 있거나 세 개를 갖고 있어야 되고 이거라면 얘는 세 개를 갖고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지. 그지? 자, 근데 우리가 n이 이일 때 조건을 생각을 해봤더니 g에다가 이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. 얘가 영이 없고 얘가 영이어도 돼요. 얘가 영이 하나고 얘가 두 개여도 되고 두 개고 세 개여도 돼. 그럼 영이 나올 거니까. 어찌됐건 얘가 더 엑스 마이너스 이를 많이 갖고 있으면 돼. 그 얘기는 에프엑스는 무조건 엑스 마이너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하나는. 그래야지 영이 나오지. 그럼 이럴 수는 없다는 얘기네. 삼 차식인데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를 하나를 더 가져. 그럼 얘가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이건 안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는 없겠지. 이해돼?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없고 에프엑스는 하나가 있어서 만족이 되고 쟤는 엑마일이 하나가 있으니까 얘는 엑마이가 두 개가 있어서 만족이 되고, 아 그랬더니 이거 가지고 찾아낸 건 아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구나. 지엑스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엑마일 하나가 있고 나머지는 뭔지 몰라. 그냥 이렇게 이 차식으로 놔주는 거지. 그 에프엑스, 지엑스 다 찾았으니까. 근데 아직 조건이 두 개나 더 남아있거든요. n이 삼이라면 limit x를 삼으로 보냈을 때 gx, gx 이제 식 쓸까? 자, 이렇게 놨을 때 에프엑스, 엑마일의 전체 제곱에 엑마 이를 인수로 갖고요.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하시고 삼을 집어넣어주면 구, 삼 에이, b 여기다가 삼 집어넣어주면은 이가 돼요. 근데 걔가 얼마냐면 여기다가 또 삼을 집어넣은 거니까 이 곱하기 일이라서 이야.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해주면 일이야. 그 얘기는 얘가 일이란 얘기네. 아, 그래서 우리가 구, 삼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구가 일이야 라는 거 하나 찾아냈고, 그 다음에 이제 n이 사일 때도 마찬가지. 그 n이 사라면 n은 x는 사로 가고요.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 사로 가는데 얘랑 얘랑 역시 지워지고요. 사 집어넣어주면 삼, 이, 육 분의 십육, 사 에이, b인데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어주시면은 삼이 육 되죠.
그래서 얘랑 얘랑 지워지면서 아, 얘가 또 일이다. 그러면서 사 에이 플러스 b 더하기 십육이 일이다. 이거 두 개 연립하시면 a 값, b 값 나오겠지. 어, 뺍시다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칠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. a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일, 넘어가면 이십이, 넘어가면은 십삼, b는 십삼. A가 마이너스 칠이고 b가 십삼이니까 따라서 gx는요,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십삼이 돼요. 거기다가 오를 집어넣으시는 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니까 사 곱하기 이십오 빼기 삼십오 마이너스 십 더하기 삼이니까 삼 해주면 얼마? 십이. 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는 거야.